영등포 구청에 갈 일이 있었는데 서울에 이렇게 멋있는 구청이 있는 있냐 스스로 너무 놀란 거예요. 한 이십 년 전에 있던 건물도 남아있고 십 년 전에 건물도 남아있고 오 년 전에 지은 것도 남아있고 새로 지은 것도 같이 있고 이게 같이 어우러져 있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보고 있으니까 와, 여기에 어, 여기 공무원들도 존경스럽고 어떻게 이렇게 한 번에 확 하고 확 짓지 않고 이렇게 예, 시간성을 가지고 다 만드는 그걸 중정이 이루고 있는 거예요.
시간성을 가지고.
그게 중앙에서 이렇게 보면 다 보이는 거예요. 콘크리트로 페인트로 돼 있는 옛날 건물부터 새로 지은 건물까지 다 눈에 들어와 있으니까 그 다음에 재료도 다 베이스 패널, 벽돌, 콘크리트 페인트, 그 다음에 스토어 이렇게 다 이렇게 섞여
음. 음.
다 다르게요.
있는데 그거를 잡아주는 게 조경이, 오래된 조경이 잡아주고 있으니까 너무 자연스러운 거예요.
음, 음.
아니 이렇게 멋있는 구청이 있었나 할 정도로 감동받았어요. 그래서 영등포 구청 담당자들.
공공건축물이 딱 임팩트를 주기 위해서 뭐 예를 들어서 형태, 기본, 제일 형태가 제일 기본적일 것 같은데 형태적으로 스펙타클한 뭔가를 이렇게 예, 예, 예.
음. 랜드마크적인.
그러니까 만약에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시간을 충분히 들였다면
음. 랜드마크라는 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도시 속에서 되게 형태적으로 조각하는 어떤 그런 게 아니라 어, 상징이라는 의미가 사실 더 크거든요.
음, 음, 그렇죠.
어, 기념적인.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 공공성이 그 도시 안에서 어떤 임팩트를 줄 것인지를 사실 고민을 해보면 정답이 꼭 그냥 단순히 형태적인 거에서만 어, 나오지 않을 거란 생각이 들고, 이것 또한 시간성을 가지고 속도를 준다라고 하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를 사실 건축가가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음.